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이 아침을 맞게 하여 주심을 깨달으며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저희가 거하여 오늘도 이마만큼의 <clears throat> 건강과 믿음을 허락받아 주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많은 때에 저희들은 주님 앞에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살기를 원하지만 그리하지 못할 때가 있었습니다. 사탄 마귀의 방해가 있었고 또한 저희들을 가로막는 저희들의 어리석음과 이기심이 있었습니다. 하오나 이 아침에 그 모든 것을 잠재하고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강을 이와 같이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저희들 삶의 형편이 혹 그리하지 못한 것들이 있더라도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만을 바라보며 넉넉히 이겨낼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저희가 오늘 또 무엇을 따라갈런지 저희 자신조차도 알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몸이 어디로 가야 누구와 무엇을 해야 할런지 약속되어 있고 예상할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마음과 영혼이 어디를 향하여 가게 될런지 오직 주님만이 아시고 주님만이 주권자이시오니 오직 그 하나님, 나의 주, 나의 구원자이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온전히 믿음으로 순종하는 저희들의 하루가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저희가 세상 일 가운데에서 더러 어떤 것들엔 참 열심을 내지만 정작 필요한 믿음의 삶에 있어서 열심을 내지 못하고 주저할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또한 성도들과 함께 저희들이 주님 주신 사명을 기쁨으로 소망으로 열심으로 감당하여야 함을 알면서도 그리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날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주님, 저희들 불쌍히 여겨 주셔서 한 번뿐인 인생, 몇 날 되지 않는 하나님 앞에서의 사명의 날들 믿음으로 순종하며 하나님 앞에 바르게 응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되도록 예비하신 이들이 있을 것입니다. 저희 곁에 있는 이들, 저희와 함께 삶을 나누고 생각을 나누고 같은 비전과 또한 때로는 같은 기호를 가지고 함께 삶을 나누는 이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과 저희를 향한 사랑을 전하지 못한다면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된다는 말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저희들 오늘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시고 또한 생각과 뜻에 주님의 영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만 나 혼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 되어지도록 모든 사람에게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오늘 저희들을 도와주시사 어찌하든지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믿음의 삶을 살도록 도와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저희가 주님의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거룩한 역사에 방해꾼이 되지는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헛된 마음과 생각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일하시는 것을 훼방하는 자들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교회가 그런 사명 잘 감당하는 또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주의 백성들이 주의 이름으로 모여 애쓰고 수고하는 모든 일마다 축복하시고 또 특별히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받은 사명으로 오늘도 분투할 때에 영적 싸움과 전쟁 가운데에서 능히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에게 힘과 능력을 덧입혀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주여, 오늘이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기 모인 저희들뿐만 아니라 인터넷을 통하여 말씀을 이제 시차를 두고 함께 나누는 모든 분들, 또한 이 말씀을 두고 교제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그리고 세계와 지방에 흩어져 있는 우리 많은 우리 교우들, 오늘도 많은 교우들이 길을 떠나게 되고 또한 돌아올 것이고 또한 삶의 자리에서 주님 주신 사명으로 순종할 때에 주님이 역사하시는 은혜의 많은 고백들이 우리 가운데에 풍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의지합니다. 특별히 병약한 성도님들, 연로하신 어르신들, 그 마음의 평강과 위로를 더하시고 하나님의 권능으로 오늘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당 건축 공사장에서 되어질 모든 일들, 특별히 이제 굴착 공사가 이제 몇 날 남지 아니하였는데 잘 마무리되어서 이제 그곳에 지하층이 지어지고 이렇게 쌓여 올라가게 되면 더 이상 살펴볼 수 없는 곳이 될 터인데 실수 없이 또한 미흡함 없이 잘 공사가 되어져서 조금의 어려움도 만나지 않도록 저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힘들고 수고하는 어려움 속에서 자칫 소홀해지기 쉬울 수 있는 인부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평강 가운데 위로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집을 짓는 그 기쁨과 감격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부터 20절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부터 봉독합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는 자 되었으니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음과 같이 너희도 너희 동족에게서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유대인은 주 예수와 선지자들을 죽이고 우리를 쫓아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어 형에게 말하여 구원받게 함을 그들이 금하여 자기 죄를 항상 채움에 노하심이 끝까지 그들에게 임하였느니라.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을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탄이 우리를 막았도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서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아멘. 데살로니가 교회를 생각하면서 바울이 가졌던 마음은 앞서 우리가 1장에서 보았던 것처럼 기도할 때마다 항상 감사함이 들었다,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가 가지고 있는 어떤 신앙 자세 가운데에 바울에게 귀하게 여겨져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되었다 하는 의미가 될 것입니다. 그 감사하게 되어질 만한 내용이 무엇일까? 오늘 읽은 13절에 구체적으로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 이것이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가 귀하게 여김받은 신앙 자세인 것입니다. 자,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니 이 말씀이 너희 가운데 역사하느니라. 이 말씀이 능력이 되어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통하여 일하셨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가장 확실하고 중요한 방법은 바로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으로 우리를 이끄시는데 그 말씀을 듣지도 받지도 순종하지도 않으면서 뭔가 내가 원하는 일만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기를 바라는 이 어리석고 못돼 먹은 생각들이 잘못된 신앙입니다. 그러고도 계속 한 자리에 앉아있고 한 가지 일을 봉사했다고 해서 내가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스스로 속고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걸음 가운데에서 자기를 오히려 강화하며 고집을 부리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를 갱신해야 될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느냐 하는 겁니다. 이 말씀은 마치 설교자의 이야기를 무조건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라, 뭐 선생님이나 구역장이나 나의 영적 리더들이 하는 이야기는 잔소리 말고 받아라, 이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지 아니하게 되어지는 많은 방해 요소들이 있습니다. 어떨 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지 않고 사람의 말로 여기게 될까요? 가령 여러분들 그러시지 않겠지만 설교자가 설교를 하는데 저 우리 목사님이 알고 얘기하는 거야? 우리 목사님 저런 공부했나? 우리 목사님 어디까지 공부했지? 뭔 전공을 했지? 공부는 잘하셨나? 이런 생각하기 시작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되어지는 과정 가운데 이런저런 생각들이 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될 때 일단 내게 하나님의 영을 의지하여 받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어제 텔레비전 보니까 다른 얘기 하던데, 유튜브 보니까 이렇다던데 저렇다던데 하는 것들에 휩쓸리기가 쉬운 거죠. 여러 가지 요소가 개입될 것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예수님이 고향 사람들한테 영접되어지지 않고 배척되어졌던 사건 아닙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데도 누구네 집 아들 아닌가? 어렸을 때 다 봤잖아 우리가 해가면서 이제 배척을 했었다는 거죠. 저도 가끔 그 케이블 TV에 나오는 설교자들의 설교를 들을 때가 있는데 참 못된 생각이 하나 뭐냐 하면은 모르는 사람이 설교를 하면 저도 은혜를 받아요. 아는 사람이 설교를 하면 은혜를 못 받아요. 저 친구 저거 우리 1년 후배인데 저거 참 많이 컸구만 뭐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이거 참 큰일입니다. 회개해야 해요. 어찌 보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인간적인 생각들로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되지 못하는 것들이 있다면 그 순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젠간 우리 교단의 어떤 역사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아주 오래전에 벌써 한 20, 30년 가까이 됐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축도는 고린도후서 13장 13절로 바울이 기도했던 축도의 내용을 가지고 축도를 하는데 이 축도의 마지막 부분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을 이대로 하지 말고 있기를 축원하옵나이다라고 바꾸자는 헌의안이 총회에 상정이 됐어요. 그래서 이게 총회 석상에서 통과가 되었습니다. 물론 이게 완결이 되기 위해서는 각 노회에서 결정된 것을 다시 수의라고 해가지고 다시 동의 절차를 거쳐야 되는데 이 절차가 마무리되지 않아서 법령화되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왜 이런 일이 있었느냐? 이것을 발의한 저 지방에 있는 어느 노회가 주장하는 내용은 이거였어요. 나이 많으신 장로님들이 예전에 나이 많으신 목사님이 축도하실 때는 찌어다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새파란 젊은 목사가 와갖고 찌어다 하니까 마음이 불편하더라는 거예요. 이런 이야기를 공식적으로 했어요. 아니, 마음이 불편하면 하나님의 축복이 선포되어지는 것도 듣기 싫은 겁니까? 이게 우리 인간의 속성이에요. 이게 우리 교회, 교단의 역사 가운데 있어요. 참 안타까운 모습들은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대로 받지 못하는 그 많은 방해 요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긴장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려면 뭐가 있어야 되겠습니까? 들을 귀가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영분별의 은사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증거되어질 때 그 말씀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소위 필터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세상의 모든 사건들을 통해서 이것이 나를 미혹하는 것인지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시는 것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목사의 설교를 검증하자는 얘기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말씀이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여지기 위해서는 분별의 영, 즉 성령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의 인도하심이 없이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 될 수가 없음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또한 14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유대에 있는 교회를 본받았다고 했어요. 무엇을 본받았다는 이야기로 하는 것인가? 그 다음에 나오죠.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음과 같이 너희도 너희 동족에게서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그러니까 고난을 받은 신앙생활의 모습이 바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즉 예루살렘 교회를 본받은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붙들고 그 복음대로 살려고 했을 때 동족들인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았던 일을 말하는데, 데살로니가 교회에도 그런 일이 있었어요. 데살로니가라고 하는 곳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로마인들도 살고 헬라인들도 살고 그리고 유대인들도 살고 있었는데, 거기 복음이 전파될 때 바울이 제일 먼저 누구한테 복음을 전했습니까? 어디든지 그곳에 있는 유대인들한테 먼저 복음을 전했어요. 유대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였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누구에게 핍박을 받았느냐? 같은 종족들에게 핍박을 받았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을 고난을 받았다라는 얘기 뭐냐면 고난을 받는 과정 속에서도 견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고난을 받았을 때 알았어 알았어, 내가 믿었다고 하는 거 취소, 그렇게 하지 않고 바울을 통해서 전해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고난을 감내하면서도 붙들었다는 거예요. 이것을 본받았다는 말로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고난이란 무엇이냐? 오늘 말씀에도 일러주는 것처럼 말씀을 받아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과정 가운데에서 발생하는 불가피한 저항이 바로 고난입니다. 예컨대 여러분, 물살이 어떤 방향으로 흐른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대로 걸어가는 것은 쉽습니다. 그러나 거슬러 올라가는 것은 너무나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세상 풍조가 막 어디론가 우리를 휩쓸러 가듯이 막 우리를 빨아들이듯이 끌고 간다고 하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도하시는 길이 그와 같은 세상 풍조와 오히려 반대가 되는 길이라고 한다면 그 풍조를 거스르면서 올라가야 되는 거죠. 이게 사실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우리가 연약하면 더 어렵지 않겠습니까? 수영을 못하고 헤쳐갈 만한 체력이 없으면 더 힘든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할 수는 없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마치 저쪽에서 로프를 하나 탁 던져주면 우리가 그 로프를 딱 붙들고 그리고 붙들고 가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로프로 주시고 성령을 로프로 주시고 그러면 그걸 붙들고 헤쳐가는 거예요. 믿음 생활이란 바로 이런 겁니다. 그런 가운데에 다가오는 고난, 아 이거 나 고난 받기 싫다고 손 놔버리면 그 풍조에 휩쓸려서 떠내려가는 거죠. 그 고난을 받은 것을 귀하게 여기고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이렇게 기억하게 하는 것입니다. 15절 보면 그 유대인들의 핍박은 어떠했느냐? 예수님과 선지자들을 죽이고 또 복음 전도자들을 쫓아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었다. 모든 사람을 적으로 돌렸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믿는 사람들을 적으로 돌리면 어떻게 하자는 겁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적으로 돌리는 것 아닙니까? 16절에 보면 우리가 이방인에게 말하여 구원받게 함을 그들이 금하여 자기 죄를 항상 채우며 했습니다. 자, 바울과 실라와 일행들이 그곳에 있는 유대인들이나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은 그들이 구원받아야 할 사람들이기 때문이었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받아야 될 대상으로 깨우쳐 알게 하셔서 복음을 전함으로 구원을 받게 하고 있는데 누가 방해를 하고 있습니까? 유대인들이 방해를 하고 있어요. 이것을 어떤 표현으로 묘사를 하냐면 그들이 자기 죄를 채우고 있다고 표현을 해요. 하나님의 그 은혜로 채워져야 될 인생을 자기 죄로 이렇게 채우고 있다는 거죠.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들이 노하심이 끝까지 그들에게 임하였느니라. 죄의 결과는 형벌이죠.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또한 그 결과가 바울에게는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데살로니가 교회를 떠나야만 하는 상황으로 나타났습니다. 3주 만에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떠나게 되었지만 3주 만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 놀라운 역사를 통해서 데살로니가 교회는 고난이 옴에도 불구하고 감당하면서 든든히 서가기 시작을 했고, 바울은 그들을 격려하고 권면하는 편지를 보내고 있었던 거죠. 그 상황을 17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묘사를 합니다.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이 아니니. 지금 얼굴과 얼굴을 대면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마음이 떠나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안타까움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8절에 보는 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탄이 우리를 막았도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사탄이 막은 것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다라고 함부로 오해해서 말할 때가 있고, 또 하나님이 하신 일을 사탄이 막았다 이렇게 착각할 때가 있어요. 19절 20절 말씀을 보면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바로 너희가 아니냐? 우리 주 예수 앞에 있는 너희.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랑이 뭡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자랑 삼는 것이 무엇입니까? 때로는 공부 잘하는 내 아들, 좋은 직장 들어가서 용돈 많이 갖다 주는 딸, 혹은 출세해서 자랑이 될 만한 배우자, 또는 내 집안에 있는 모든 재물과 권세와 이런 여러 가지 지식과 능력 이런 것들이 자랑처럼 여겨질 때가 있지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있는 생명처럼 자랑할 만한 것이 어디에 있는지를 깨닫게 되면 그 모든 것들이 바울의 고백처럼 다 무익한 것으로 여겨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다 갖다 버리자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그것을 사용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얻게 된다는 것이죠. 바울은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한테 아주 이런 표현의 칭찬이 있을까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여러분 혹시 자녀들에게, 성도들에게 믿음 안에서 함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로 살아가는 모든 이들 가운데 한번 그렇게 정말 고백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런 고백이 진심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랑의 영을 충만히 받으시기를 소원해 보십시오. 당신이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여러분, 자녀를 보면서 야, 너가 나의 영광이고 기쁨이란다. 왜냐하면 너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기 때문이지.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이 왼수 같은 녀석아, 정말 내가 너 때문에 죽지도 못하고 살지도 못하고 <laughs> 이런 생각으로 살 때가 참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예, 우리가 그러한 고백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주신 극한 사랑의 기쁨으로 고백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함께 부름받은 저의 기쁨이고 영광임을, 또한 우리가 우리 성도들 사이에 그와 같은 기쁨이요 영광, 즉 하나님이 드러나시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달으시기를 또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족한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 비록 참으로 어리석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 받은 바 된 은혜의 삶을 살고자 분투할 때에 우리 주님 주시는 충만한 은혜로 가득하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참으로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기쁨과 영광을 보는 복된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